네, 안녕하십니까. 용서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풀려나는 길로 동료들에게로 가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한 말을 낱낱이 일렀다. 동료들은 이 말을 듣고서 다 같이 하나님께 부르짖어 아뢰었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지으신 주님, 주님께서는 주님의 종인 우리의 조상 다윗의 입을 빌어서 성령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찌하여 이방 민족이 날뛰며 뭇 백성이 헛된 일을 꾀하였는가? 세상 임금들이 들고 일어나고 통치자들이 함께 모여서 주님과 그의 메시아에게 대적하였다. 사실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가 이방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과 한패가 되어 이 성에 모여서 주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대적하여 주님의 권능과 뜻으로 미리 정하여 두신 일들을 모두 행하였습니다. 주님, 이제 그들의 위협을 내려다보시고 주님의 종들이 참으로 담대하게 주님의 말씀을 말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주님께서 능력의 손을 뻗치시어 병을 낫게 해주시고 주님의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표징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그들이 기도를 마치니 그들이 모여있는 곳이 흔들리고 그들은 모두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말하게 되었다. 아멘. 어, 예수 그리스도 외에 구원받을 다른 이름은 없다 라고 하는 아주 단정적이면서 절대적인 복음을 담대하게 선포했던 베드로와 요한 사도는 유대교 최고 종교 지도자들의 재차 반복되는 협박과 경고를 듣고서 어, 드디어 풀려났습니다. 어, 그리고 풀려난 베드로와 요한이 어, 공동체를 다시 찾아가서 어, 그곳에 있었던, 이제 감옥에서 있었던 또 법정에서 있었던 이야기들을 그들과 나누면서 그들과 함께 기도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 기도의 내용을 유심히 이제 살펴볼 텐데 그 내용은 아주 심오하고 또 결연하기까지 합니다. 마치 일, 일종의 어떤 출정식을 연상케 하는 그런 장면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그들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세상의 어떤 협박과 핍박과 환난이 온다고 할지라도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하게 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기도의 내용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겠는데 먼저 이십구 절을 다시 한 번만 읽어보겠습니다. 주님, 이제 그들의 위협을 내려다보시고 주님의 종들이 참으로 담대하게 주님의 말씀을 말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어, 첫째는 자신들에 대한 그 유대교 지도자들의 협박과 그 위협으로부터 자신들을 지켜달라는 기도였습니다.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상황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해달라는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삼십 절의 세 번째 기도 내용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능력의 손을 뻗치시어 병을 낫게 해주시고 주님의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표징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자, 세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병자를 고치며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이 기도의 세 번째 기도의 내용을 우리가 상황과 배경을 이해하지 못하고 문자적으로 읽으면 큰 오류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어, 구절이에요. 마치 사도들이 어떤 신비적인 능력을 개인적으로 열심히 간구하는 모습으로 비춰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느 교회에서는 요 구절을 근거로 해서, 어, 신유의 역사를 간구하고 어떤 이적과 기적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다라고 그것을 아주 열심히 간구하도록 가르치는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 이 본문의 내용을 전체적으로 보지 못하고 요 구절만 딱 픽해서 오해했기 때문에 그런 해석이 나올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결코 그럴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사실 조금만 생각해 보면 단번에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금 그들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시죠. 성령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말씀을 담대히 선포하게 하시고 지금 함께 모여서 기도하게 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셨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목적에 맞춰진 말씀 선포와 기도 생활이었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상식적으로 단번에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 하나님께서 어, 그 베드로의 입술을 통해서 또 사도들의 입술을 통해서 기도하는 내용이 어떤 개인적인 능력을 구하는 기도를 하게 하셨다라고 해석하는 것은 그거는 성령 하나님의 그 역사를 오해하고 곡해하는 것이죠. 또 그 증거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만약 그들이 개인적인 능력을 구하면서 어떤 그 문제 해결에 초점을 맞추고 그들이 지금 간구하고 있는 것이라면 가장 먼저 그 기도의 방향은 어디로 향해야 되냐면 자신들을 핍박하고 옥에 가두었던 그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하나님, 저들을 그냥 놔두지 마시고 저들을 반드시 심판하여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것이 가장 먼저 일어나야 될 이적과 기적인 것이죠. 그걸 통해서 그들을 향해서 또는 그걸 바라보는 사람들로 향해서 하여금 뭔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만드는 그런 기도를 했어야 맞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은 그런 기도를 하지도 않았을 뿐더러 성령 하나님께서는 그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어떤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징벌도 허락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사실이며 그 이후로도, 이 기도 이후로도 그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은 계속해서 사도들을 핍박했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그들을 죽이기까지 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령께서 기도하게 하심을 통해서 기도하고 있는 사도들의 기도는 단지 내가 원하는 내 뜻이 포함되어 있는 문제 해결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 않았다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상황이 어떠하든지 어떤 고난이 오든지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이지 그 상황을 바꿔, 바꾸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이 아닌 것입니다. 아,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는 어떤 표적과 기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남에게 내세울 수 있는 어떤 멋지고 폼 잡을 수 있는 그런 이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어, 사도들은 자신들의 삶이 어떤 환난과 핍박과 어떤 위협 속에 처해지든지 그 상황 속에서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을 담대하게 증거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들의 기도는 자신들의 삶 속에서 자신들과 함께하고 계시는 그 성령 하나님에 대한 재확인이면서 동시에 그 하나님에게 다시 한번 자신들을 온전히 의탁하고 맡기는 기도를 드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본질을 쫓아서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자신들에게 부여된 사명, 그 사명을 이루어 나가는 일에 조금도 흔들림이 없었던 것이죠. 그것은 그들의 의지나 노력이 아니라 그들 안에 역사하고 계시는 성령 하나님 때문이었음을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서 그들은 그 위급한 상황 속에서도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고 주님의 사역과 교회를 위해서 어, 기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 우리가 기도할 때 나름대로 어, 각자 정해진 어떤 순서들이 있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보통은 어, 가족들을 위한 기도를 먼저 하고 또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좀 어, 시간이 남거나 생각이 나면 교회를 위해서 잠깐 기도하거나 또 조금 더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으로 어, 기도 생활을 마치시는 그런 신앙인들이 대부분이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 말씀 중에 돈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빗대서 설명한다면 돈은 곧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시간을 어디다 더 많이 쓰느냐가 여러분의 마음이 흘러가는 방향이라는 것을 저는 말씀드립니다. 어떤 이는 아직도 기도 생활 가운데 의식주 문제를 놓고 대부분의 시간들을 보내면서 기도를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이고, 또 어떤 분들은 그냥 가족을 위해서 어, 기도하는 것으로 대부분의 기도 시간들을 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입니다. 저는 그것을 다 잘못됐다라고 말하는 것은 전혀 아니지만 어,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이 사도행전에서도 보는 것처럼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하는 그 기도, 성경이 말하는 기도와는 얼마나 크게 동떨어져 있는 모습인가를 본인 스스로가 판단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저는 여러분한테 어, 이렇게 기도 생활을 하십시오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그것은 율법주의로 흘러갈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어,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계시다면 이라는 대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성령이 계시다면, 성령이 여러분을 충만하게 다스리신다면 그 충만함 속에서 어, 일어날 수 있는 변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기도의 방향이 바뀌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 생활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일 절이 이렇게 증언합니다. 그들이 기도를 마치니 그들이 모여있는 곳이 흔들리고 그들은 모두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말하게 되었다. 그들의 기도가 끝남과 동시에 그들이 모여있던 곳이 흔들렸다, 진동했다. 이 진동했다라는 말은 말 그대로 파장이 일어났다. 큰 파도가 일어나는 모습을 연상시키는 단어인데, 기도를 통해서 사도들의 심령 속에 만유의 대주재가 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부어지는 은혜의 파도, 성령의 파도, 능력의 파도, 말씀의 파도, 진리의 파도가 덮쳐왔음을 의미합니다. 그들의 문제나 상황이 바뀐 것이 절대 아니었죠. 그들의 심령이 새로워지고 하나님의 사랑과 생명으로 충만해지고 말씀으로 충만해짐으로 자신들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무엇을 해야 되는지가 명확해졌고 어떤 것을 위해서 내 남은 인생을 목적으로 삼고 살아가야 되는가를 분명히 세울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천지를 지으신 만유의 주재이신 창조주 하나님이 보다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결과는 당시 유대교 최고 종교 지도자들이 재차 협박을 해서 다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입 밖에도 내지 말라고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담대하게 그 복음을 선포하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생명력 넘치는 역사입니다. 절대 하나님의 말씀은 죽어있는 활자가 아닙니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살아계신 대주재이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살아 역사하십니다. 때로는 내 생각과 다른 상황이 펼쳐지고 내 현실의 문제가 큰 벽처럼 큰 산처럼 내 앞에 닥쳐 있다 할지라도 그 문제를 해결해 달라는 유아적 기도의 수준을 뛰어넘어서 바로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 나에게 맡겨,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에 집중할 수 있게 해달라고 오늘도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실 것이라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각 심령 안에 은혜의 파도, 성령의 파도, 진리의 파도, 능력의 파도, 말씀의 파도가 진동하듯 넘쳐날 것임을 분명히 믿습니다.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